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사도행적 공부하겠습니다. 아, 오늘 공부할 내용은 사도행적 삼십이 장 너그러운 교회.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업에 너그럽게 바치는 사람들에 대한 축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헌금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복음으로 먹게 돼 있다는 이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칠 절로 십사 절. 누가 자비량하고 병정을 다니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실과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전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 육신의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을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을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라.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을 모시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보내는 최초의 편지 가운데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기초적인 원칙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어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은 복음 사업에 수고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마땅히 그들이 쓸 재정을 준비해서 주어야 된다고 하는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구 장 칠 절부터 보면 군인이 자비로 먹고 살면서 나라를 지키는 일을 안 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누가 열심히 포도를 심어 농사를 지어서 그 실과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이 주는 젖을 먹지 않는 사람이 있겠느냐. 모세의 율법에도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근데 이 말씀이 어찌 소들을 위해서 했는 말씀이겠느냐. 이것은 다 우리를 위하여 하시는 말씀이 아니냐. 그러니 밭가는 자도 추수의 소망을 보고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이고, 곡식을 떨어 추수하는 자들도 그 곡식을 자기가 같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바울이 계속 하는 것은 자기가 하는 일로 자기가 먹고 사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고 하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을 모시는 자들은 제단에서 나는 것을 함께 먹는 것이다. 자, 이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말씀이 옳지 않느냐. 바울이 이런 얘기를 쭉 해나가는 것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위한 주님의 계획이 어떠한지를 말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쭉 해 나온 것이에요. 이런 거룩한 직무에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자기가 영적인 양식을 준 그들로부터 부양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수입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것은 도둑질이라고 했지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얻은 모든 수입은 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얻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십일조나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리는 헌금들은 내 손에 들어온 수입이 다 아버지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는 그런 의미로서 하나님께 십분의 일을 구별하든지 특별한 헌금을 구별해서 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를 내지 않는 것은 자기 손에 들어온 것은 다 자기가 잘해서 벌었고 이것은 다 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버지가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거라고 주장하고 자기 마음대로 쓰기 때문에 그게 아버지께 도둑질한 거다 이 말이죠. 지금 이 말씀이 말라기 삼 장 팔 절에 있는 내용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십일조를 철저히 내야 되는데 십일조를 내는 사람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다 아버지의 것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내 자신까지도 다 아버지의 소유라는 것을 기억해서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엄숙하게 따지면 내가 태어난 생명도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에 나를 아버지께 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소유, 내 가족, 나의 모든 것은 나를 태어나게 하신 그분이 다 나를 위해서 미리 준비하신 것이고 앞으로 필요한 것도 준비해 두셔서 사용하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취하는 모든 것은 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께 헌물을 드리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추수를 해서 제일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렸고, 그리고 자식도 제일 처음 난 초태생 아이는 하나님 앞에 속전으로 드렸어요. 그리고 짐승의 처음 난 새끼도 하나님께 드렸어요. 왜냐? 그 모든 것이 다 아버지가 주신 것입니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처음 얻은 선물을 아버지께 드렸던 것이지요.
우리가 그냥 내가 열심히 힘들게 벌은 돈을 왜 하나님 복음 사업에 이렇게 많이 바쳐야 되나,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내가 어떻게 태어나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알면 이런 부분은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헌물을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 모든 소유주가 주님이라는 사실을 가르치기 위해서 헌금 제도를 세우신 것이에요. 보세요. 농부가 밭을 갈고 씨를 뿌리지만 뿌린 씨에서부터 싹이 나서 자라서 열매를 맺게 해서 많은 수확을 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곡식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가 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는 나의 청지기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내 자신과 함께 내가 가지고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의 주인은 아버지시고 나는 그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에 불과하다. 그래서 우리가 구별해서 하나님의 사업에 드리는 이 헌금과 헌물을 통해서 외부에 나가서 복음사업에 전념하는 사람들이 생계 걱정을 하지 아니하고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가족들의 부양비를 벌기 위해서 시간을 소비하지 않고 이들이 온전히 복음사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을 잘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사업을 확장시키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업에 너그러운 백성들이 돼야 된다. 오늘 그 제목이 그런 제목이지요. 이런 측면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너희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하나님께 충실히 드렸다면 하나님의 사업을 하기 위한 창고에는 자금이 넘쳐 흐를 것이고 자금이 풍족하기 때문에 이 자금을 사용해서 일하는 일꾼들이 풍족한 가운데서 복음 사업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사도행적 삼백삼십팔 페이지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충실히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면 이 헌금을 모금하기 위해서 바자회나 복권 뽑기나 어떤 모임에 가서 후원금을 호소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자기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후하게 드리게 되면 그것으로 충분히 복음 사업에 사용이 될 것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니까요, 화잇 선지자가 이 글을 쓸 때에도 복음 사업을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laughs> 바자회를 하거나 복권 뽑기를 하거나 또 어떤 단체에다가 후원금을 호소하거나 이런 일을 했던 것 같으네요. 사실 우리 재림교회가 처음 조직되고 어, 이 사업이 점점 점점 확산되어야 할 때에 참 많은 자금이 필요했겠지요. 그래서 화잇 선지자도 이 복음 사업의 기초를 놓을 때에 참 어려운 가운데서 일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화잇 부인 말년쯤 돼서 보면 화잇 부인도 상당히 부족함 없이 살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너그러운 정신은 하늘의 정신이다. 이 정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최고로 나타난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주셨을 뿐 아니라 자기 생명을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게 사실이잖아요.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부와 그분의 생명을 우리가 받아 쓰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그분을 위하여 드리게 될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거한다면 주고 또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기심의 정신은 그 반대편에 있는 사탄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의 생활의 원칙은 받고 또 받는 것인데 하늘의 원칙은 주고 또 주는 정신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느 쪽에 속했습니까? 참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가 오늘 이 공부에서 지적되고 있지요. 다음 말씀 읽어드릴게요.
활동적인 사업에 종사하는 하나님의 택하신 사자들은 그들의 형제들의 동정적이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지원을 받지 아니하고 자비로서 싸움에 나아가도록 강요받아서는 결코 안 된다.
목회 사업에 투신하기 위하여 그들의 세속적 직업을 버린 사람들을 너그럽게 대접하는 것은 교인들이 할 바 일이다. 하나님의 목사들이 용기를 얻을 때 그분의 사업은 크게 진전된다. 그러나 사람들의 이기심으로 인하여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지원이 철회될 때 그들의 손은 약하게 되고 흔히 그들의 유용성은 크게 해를 입는다. 사도행적 삼백사십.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하여 또 생활의 필수품을 구입하기 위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지 말라는 것이에요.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의 주변에 정식 대우를 받지 못하고 평생을 복음 사업에 헌신하는 작업 사역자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우리 한국에만 해도 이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진정으로 혜택을 얼마나 받고 있는지, 그들에게 혜택을 주는 것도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 바울은 자신이 평신도로서 일을 하면서도 작업 목회를 했는 것을 하나의 모본으로 가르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는 목회자가 천막 깁는 일에 시간을 소비한다고 해서 복음을 가진 자는 복음을 전해야지 왜 이렇게 하느냐고 하는 이런 원성도 들었지만, 바울은 또 하나의 작업 선교를 하는 사람들에게 신자들에게 신세를 지지 않고도 자기 스스로 손으로 벌어서 생계를 유지하면서 일하는 모본도 끼치기를 원했지요. 그래서 사실 사도 바울은 작업 선교사로서의 평신도 지도자의 모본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누구든지 다 자기 손으로 벌어서 생계를 유지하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복음사업에 헌신한 사람들의 그 생계를 위해서 우리가 헌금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목회 사업을 유지하기 위하여 그리고 선교 사업에 있어서 도움을 요청하는 호소에 응하기 위하여 금고에 자금이 있게 하려면 하나님 백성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너그럽게 바치는 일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사업을 위한 필요를 교회 앞에 제시하고 교인들이 너그럽게 되도록 교육시켜야 할 엄숙한 책임이 목사들에게 놓여 있다. 이 일을 등한히 할 때 교인들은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위하여 주는 일에 실패하게 되어 주의 사업이 고통을 당하게 될 뿐만 아니라 신자들에게 올 축복도 철회된다. 사도행적 삼백사십일.
지금 말씀 보니까 복음 사업을 위해서 또 선교 사업을 위해서 성도들이 후하게 헌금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책임이 교회 목사들에게 주어져 있다고 하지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어떤 이런 복음 사업을 위해서 재정이 필요할 때에 성도들이 그 헌금을 후히 낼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움직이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등한히 할 때에 하나님 사업에 드림으로 받을 축복들을 성도들로부터 철회시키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드림으로 얻는 축복이 더 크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아주 가난한 사람들일지라도 그들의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하여 후한 마음으로 자신의 것을 나눌 때에 그들에게 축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으로 낸 과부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하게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다른 사람에게 나눌 때 끊임없이 하늘 창고 문을 열어서 필요한 것을 계속 받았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물을 드리는 사람들이 그 예물의 가치가 액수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닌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바친 사람에게 축복이 임하는 것은 바치는 사람들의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바울이 칭찬하는 하나의 교회가 있지요. 그게 마게도니아 교회 신자들에 대해서 바울이 아주 칭찬합니다. 사도행적 삼백사십삼 페이지에 보면 그 교회 신자들은 거의가 다 이 세상 재물에는 가난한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복음 사업을 위해서는 얼마나 후하게 헌금을 했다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지요. 자, 유대 땅에 흉년이 왔을 때에 바울이 한번 헌금을 걷어가지고 예루살렘에 가지고 온 적이 있잖아요. 그때에 그 헌금을 거둘 때에 제일 후하게 헌금을 내준 사람들이 가장 물질적으로 가난하게 사는 마게도니아 교회 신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마게도니아 신자들이 이렇게 전심으로 헌금을 모아낸 것은 헌금만 드린 게 아니라 자기들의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 결과로 이런 헌금이 드려졌다는 것이에요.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오 절에 보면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요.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지금 마게도니아 신자들이 낸 헌금, 이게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금이죠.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일이 후한 헌금을 내게 됐다는 것이지요. 여기에 축복이 따르는 것입니다. 마게도니아 신자들이 낸 헌금은 자기들이 날마다 사용하는 생활 필수품까지도 절약을 하면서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이에요. 이걸 누가 시켜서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자신을 드릴 때 자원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어요. 복음 사업에 재정이 필요하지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먹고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가족을 부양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들은 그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 도움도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평생을 복음 사업에 헌신을 했기 때문에 이제 노년에 가서 그가 일을 하지 못할 때에 먹고 살 수 있는 연금도 받아야 되는 게 그게 다 맞는 거네요. 자, 그럼 다음 말씀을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는 그의 씨를 뿌림으로 그것을 증가시킨다. 그처럼 하나님의 선물을 충실히 나누어주는 사람들도 그러하다. 그들은 나누어 줌으로 그들의 축복을 증가시킨다. 하나님께서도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고 약속하셨다. 사도행적 삼백사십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그걸 못 가진 자에게 나누어 주라고 주신 것이고, 그것을 우리가 못 가진 자들에게 나누어 줄 때에 하나님께서는 더욱 후하게 우리에게 축복으로 채워주신다는 약속이 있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시도록 하는 그 일에 참여하는 특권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